안에 들어오시면요. 자, 크게 신발장 세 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 또 이제 다 이제 기본이니까 뭐 일가수동 스위치. 예. 자, 일단 안에 들어오시면요. 자, 길쭉하게 이렇게 이제 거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냉장고는 다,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냉장고가 아니고, 예, 에어컨은 다 기본이고요. 엘이디 라이팅까지 꼼꼼하게 되어 있네요. 지금 요 거실, 아, 지금 시간이, 어, 지금 열한 시인데, 예, 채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거실 폭 사이즈가, 예, 거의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요 폭도 보시면은 이 정도면은 뭐 사, 오인용 소파 놓고 대형 티비 보시기에도 전혀 눈에 피로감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쪽에 주방이 되어 있는데, 아, 주방이 괜찮아요. 여기 바로 전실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앞에, 예, 깔끔하게 수납장이 이렇게 크게 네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뭐 생활용품 다 보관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두 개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주방도 보시기에는 작아 보이죠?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구조가 디귿자 구조여서 이렇게 설거지 하시고 요리하시고 동선 자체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화이트로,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네, 정말 충분하고요. 지금 공사가 지금 덜 끝났는데 여기는 삼 구 하이라이트, 예, 들어올 예정입니다. 후도 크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선반도 미드웨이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주방 옆으로 야외 발코니가 있어요. 자, 야외 발코니가 그렇게 아주 막 크진 않아요. 그렇지만 여기다가 뭐 화분이라든가 뭐 장독대, 예, 아니면 뭐 이렇게 그런 거 생활용품 보관하셔도 괜찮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예, 어, 이게 뭐죠? 이 타일. 저 맨 처음에 이게 뭐 돌 같은 거 같이 해서 세면 발라놓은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아기자기한, 예, 타일로 마감하셨고요. 그리고 앞에 view도 괜찮아요. 예, 산도 보이고 지대가 높아가지고 view도, 예, 정말 잘 나왔습니다. 자, 다시 안에 들어오시면요.
네, 들어와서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에 큰 환기창호 되어 있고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요, 여기 지금 폭 사이즈가 대략 삼 점 오 미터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길이가 예, 여기도 한 삼 점 칠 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예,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이쪽으로 장 같은 거 놓으시면은 공간 딱 알맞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도 보시면은 예, 충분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수납장, 뭐 세면대, 절연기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금색으로 포인트 주셨어요. 약간 이제 고급스럽고, 그리고 욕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환기창호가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환풍기가 없는 거 아니니까 예, 다 잘 되어 있고요. 다시 나와서 예, 어, 제 작은 방 또 보여드릴게요. 자, 작은 방은 지금 핑크색으로 예, 도배 좀 이쁘게 해놨고요. 지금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옆으로 예, 베란다가 있어서 여기다가 잔짐들 보관하시기 정말 괜찮아요. 여기 밑에 타일도 아까 야외 발코니 타일처럼 이렇게 이쁜 거 마련해 주셨고요. 여기다가 지금 보시면 뭐 창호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예, 탄성코트로 예, 페인트 칠 마감해서 습기 강하게끔 되어 있고, 공간은 충분해요. 예, 지금 커가지고 제가 말이 좀 울리고 있죠. 지금 제 작은 방 사이즈가 여기가 대략 한 이 점 육 미터 나오고 있고요. 여기 폭도 한 이 점 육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간방. 예, 중간방은 지금 하늘색, 예, 도배를 해놨고요. 여기 사이즈가, 예, 여기는 좀 더 커요. 거의 이 점 팔 미터 이상 나오고 있고, 여기 길이도 삼 점 일 미터 이상 나오고 있어요. 딱 전형적인 예, 중간방 사이즈고, 옆에 이쪽에도 베란다가 크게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직렬 설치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환기창호라든가 일 등급 보일러 있어서 예, 잔짐들 보관하시기에는 충분한 사이즈가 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다 끝났냐? 아니죠. <laughs> 예, 제가 잘 빼먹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도 큼직하게 나왔어요. 다만 아쉬운 게 뭐 파티션이라든가 욕조가 없지만은 그래도 이쪽 길이만 해도 이 미터 나오고, 지금 폭 사이즈가 대략 일 점 육 미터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가 예, 욕조 있죠. 설치가 가능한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예, 해바라기 샤워기, 뭐 코너 선반이라든가 거울 수납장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 예, 사이즈는 아주 넉넉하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지금 아래층은 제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지금 위에 또 복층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공간이 이쪽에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다 보니까는 이쪽에 공간이 약간 좀 삼각형식으로 나와 있죠. 여기다가 이제 뭐 장을 맞춰서 짜시던가 아니면 낮게 장 놓으시고 또 이렇게 진열품 같은 거 놓으시기에도 괜찮은 공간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복층 세대 보시면은 계단 폭이 작은 데가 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공간이 충분해요. 어떤 짐을 들고 올라가더라도 공간이 넓고 예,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위에 한번 올라오실게요. 와, 보통 그 빌라 같은 집 복층 보시면은 천정고가 너무 낮게 나오죠. 자, 제가 키가 한 백칠십오인데도 자, 보세요. 거진 여기 보시면은 이만큼이나 공간이 남아요. 그리고 제가 옆에 가볼까요? 자, 이 정도 불 들어온 데까지만 오셔도 높이가 백칠십오이기 때문에 예, 공간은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쪽 제일 낮은 사이즈가 여기가 일 미터가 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뭐 책장이라든가 낮은 거 장식장 이렇게 놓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도 보시면은 예, 공간 충분하고, 그리고 이쪽에 계단 올라오는 옆으로 또 숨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예. 자, 이쪽은 그냥 안 쓰시는 짐들 보관하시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이즈 한번 봐야 되겠죠? 여기 지금 복층, 여기 지금 길이만 해도 지금 팔 점 삼 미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폭 사이즈가 그러니까 칠 점 삼 미터 이상 나오고 있어요. 자, 공간은 중간에 이렇게 벽이 있어서 섹터를 이제 공간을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복층에도 테라스가 있어요. 자, 큰 왕테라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뭐 한 사 인 가족 <laughs> 고기 정도는 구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봐야 되겠죠, 사이즈가. 여기 길이만 삼 점 육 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폭 사이즈가 이 점 삼 미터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오셔서 보시는 게 사이즈 가늠이 되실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는 좀 작게 보이시지만은 이 정도 사이즈는 아주 큰 사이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예, 조망 정말 좋아요. 네. 앞에 보시면 산이 있어서 봄에 꽃 피거나 가을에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앞에도 문학경기장 보이고요. 그리고 앞에도 또 반대편 쪽에도 산이 있고 또 산책로가 있어서 예, 운동하시기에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 다시 안으로 들어오실게요. 자, 지금 보신 집은요, 지금 오 층, 예, 맨 위층이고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 아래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는 구조고, 위에 복층은 아주 넓게 운동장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두 개나 있으니까 구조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문학동에서 이런 복층에 이런 사이즈 정말 귀합니다. 오셔갖고 확인부터 한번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